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문신용염료 이렇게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신고를 위해서 시험검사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문신용 염료가 좀 요즘 말이 많아요. 네, 이게 원래 환경부 소관이었는데 이게 식약처 소관으로 넘어간다고 해서 지금 공청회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일 등급 문신용 재사용 가능 천자침 일 등급이거든요. 통상 제일 많이 하시는 거. 네, 그거를 이제 통상 일 등급이니까 신고만 하면 되는 건데, 요것도 이제 이 등급 뭐 체외 표시침으로 바꾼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공청회를 받고 하는데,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이게 황-, 식약청으로 넘어가든 일 등급 재사용 가능 천자침이 이 등급 체외 표시침으로 바뀌면 지금 영세사업자는 다 도산을 합니다. 네, 다 도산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대부분이 문신샵에서 수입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도 문신샵들에서 해요. 근데 그 혼자 하시는 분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일 등급이야 신고니까 신고하고 수입하고 그렇게 하는데, 사실 이 등급만 돼도 지엠피를 받아야 되고, 중국 쪽에서 대부분이 이제 넘어오긴 하는데 재사용 가능 천자침이나 또 이거 넘어오긴 하는데, 그러면 중국 업체에서 지엠, 한국 지엠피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지엠피 시설도 갖춰야 되고, 그쵸? 그리고 멸균 검사나 뭐 피부 감작성 검사, 시험 검사비만 해도 천오백만 원, 천팔백만 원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다 문 닫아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대형 유통업체에서 한 지엠피 허가를 받은 그거를 받아서 이제 문신샵에 뿌리면 지금 문신용 니들이 엄청 비싸지겠죠. 사실 카트리지가 지금 카트리지 하나에 뭐 한 개에 뭐 얼마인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는데 시장마다 약간 달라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계속 아마 대부분 업체들은 반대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문신이 너무 사회적으로 문신 이슈가 되다 보니까 뭐 의료인이 아닌, 지금 반영구 화장은 얼마 전에 그건 아시죠? 반영구 화장은 피부 진피층에 내려가는 게 아니고 해서 의료법에서 이제 의료법 위반이 아니다라는, 일단 대법원은 아닌 것 같고 제가 이심인가 일심 판결을 본 것 같아요. 근데 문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피층까지 내려가서 좀 의료행위로 보고는 있는데, 그리고 뭐 얼마 전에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해서 그게 조금 문제가 됐던 적도 있고. 근데 이거 규제를 한다고 해서, 그 규제를 한다고 해서 영세 사업자만 지금 규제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러니까 의료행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의사가 해야 되는 건 맞고, 조금 더 이제 능력과 검증된 분들이 문신 시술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그런 제도적으로 발전을 해야지, 그냥 영세사업자들 대상으로 그냥 뭐 마른 오징어에 뭐 물 짜내는 것처럼 대부분 문신용 염료 하시는 업체들, 제가 관리하는 업체들 뭐 수십 군데가 되고 문신용 니들 하는 업체도 수십 군데가 되는데, 협회도 그런 분들 대부분이 혼자서 하시던지 아니면 두세 명이서 아니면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 다 도산하라는 말인데, 그렇게 관리해서 해서 문신을 억압, 문신 시술, 뭐 타투 산업을 억제하는 것보다는 좀 더 양성화 시켜가지고 그런 그분들한테 합당한 자격을 주는 게 맞다 봐요. 그리고 엄격하게 관리를 해야죠. 그 대신에 이제 뭐 문신사라는 법을 만들어서 시험도 치고 기본적인 뭐 의학에 대한 시험도 치고, 만약 거기서 문제가 되고 미성년자한테 불법적으로 했다 하면 취소시키고, 그렇게 취소된 분은 뭐 삼 년 동안 오 년 동안 더 이상 못하게 취업도 안 되게 그런 식으로 나가야지, 뭐 니들 엄격하게 관리한다 해서 문신용 염료 엄격하게 관리한다 해서 그게 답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문신용 염료도 있고 뭐 캔들, 소이 캔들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세제도 해야 되죠. 어, 이거 못하네요, 세제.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시험 검사를 맡겨야 됩니다. 뭐 통상 뭐 케이티씨나 케이티알에 많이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멸균이나 뭐 함유 금지 물질이 있는지 뭐 시험을 하게 되죠. 네, 시험 기-, 결과 이상이 없다는 보고서를 받으면 이제 챔프라고 하는 화학 제품 관리 시스템에 대표 상품으로 등록하고 허가를 받게 되면, 등록이 되면 파생으로 등록을 하게 됩니다. 어, 케이티씨하고 케이티알 중에서 이제 차이는 없어요. 비용은 전부 다 백이십만 원 정도 똑같고, 근데 시료 개수가 좀 차이가 납니다. 케이티씨가 조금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 케이티알이 열다섯 개? 뭐 저도 시료를 보내는데 통상 이제 제가 보내는 건 아니고 업체 측에서 바로 보내라고 하다 보니까 케이티씨가 여덟 개인가? 케이티알이 열다섯 개인가 하여튼 좀 차이가 나서 비용에 대한 차이점이 없으니까 어쨌든 뭐 시료의 양에 따라서 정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문신 같은 경우에는 수입을 해서 들어와야 되다 보니까 그것도 돈이잖아요. 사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문신 하시는 분들이 영세사업자에 일, 이십만 원이 아쉬운 상황에서 그래서 무조건 뭐 시료가 어떻게 구비가 되는지 뭐 개인 자격으로 통관해야 되긴 하지만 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이제 케이티알로 시험 의뢰를 했습니다. 뭐 그때그때 달라요. 케이티씨에 보낼 때도 있고 케이티알도 보내도 있고, 의뢰인분들께서 좀 선호하는 연구소가 있으면 보내는데, 뭐 저도 이제 뭐 케이티알로 주로 보냅니다. 그 연구원분들하고도 자주 이제 통화도 자주 하고 서로서로 아니까 뭐 미흡하다거나 이런 거 있으면 바로 따로 뭐 제가 바로 전화, 휴대폰으로 전화해서 조치가 되니까 저도 케이티알로 통상하는데, 음, 접수 신청서 작성해야 되죠. 한 열 몇 페이지가 되는데 그게 이제 좀 까다로워서 그렇죠. 네, 그리고 기본적인 사업자 정보하고 뭐 이렇게 하고 되죠. 이제 함유금 이제 배합비나 여기 사진에 보시면 제품의 정보나 배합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 엠에스디에스라는 걸 봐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도 통상 없어요 또. 이씨, 이러고 있죠. 네, 이제 그게 답답하죠. 수입한 업체에서는 그게 대입이라고 제공 안 합니다. 어떤 데는 큰 회사 뭐 어디지? 인텐즈나 다이나믹 같은 경우에는 줘요. 달라고 하면 잘 줘요. 예, 구체적으로 사실 이게 배합이다 보니까 퍼센테이지로 일에서 뭐 십 정도 나오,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는데 통상 그렇게 주는데 뭐 좀 중소업체들이나 뭐 북유럽 쪽, 유럽 쪽 업체들은 잘 안 주더라고요. 예. 그리고 신청서 받아서 돈 입금하면 이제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화학제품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챔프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신고를 하고 나면 끝이 납니다. 네, 아무튼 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 문신용 염료 생활한 생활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등록은 사실 인허가 분 인허가 하는 중에서 제일 이제 낮은 단계입니다. 의료기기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낮은 단계, 시험 맡기고 검사 결과 받아서 등록하는 그 절차고 가장 난이도가 제 기준에서 낮은 건데, 이제 이거의 문제는 뭐냐면 이제 단순 노가다죠. 네, 아까 챔프에 들어가서 화학제품 관리 시스템에서 일일이 하나 다 입력을 해야 됩니다. 하고 그, 그 라벨지 같은 거 있거든요. 거기에서 막 입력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오타 하나 잘못 나고 하면 이제 통상 다른 행정사님들은 이거 하나에 뭐 삼천 원 한 번 등록하는데 한 건에 뭐 삼천 원, 뭐 이천오백 원 이렇게 받는데 그게 노가다죠. 반려되면 또 다시 다 하고, 예. 그게 이제 너무 막 짜증이 나니까 저도 잘 안 받으려고 하는데 대량은. 그래서 아무튼 요거 어쨌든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의 문제는 기간이거든요. 내가 수입을 통관을 수입을 넣었는데 이게 허가가 안 나가지고 delay 되면 delay 될수록 거기에 이제 묶이잖아요. 창고에, 보세 창고에. 그러면 이제 그 창고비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게 문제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시간과의 싸움인데 그거를 이제 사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문신용 염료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제일 낮기 때문에 저희 수입료 중에서도 가장 저렴합니다. 근데 그 돈을 아끼기 위해서 혼자 하시다가는 정신병 걸려요, 진짜. 네, 챔프에서 계속 오류나고 챔프 시스템도 늦어요 또. 어. 근데 하나 컴파 잘못 찍었다고 반려나고 보안 나오고 이러면은 그게 뭐 생각보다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한 저희 쪽에 의뢰하셔가지고 빨리빨리 정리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야지 정신 건강에도 낫고 통관 일정도 맞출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문신용 염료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